성막과 성전의 거룩함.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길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거하시기를 원하신 성막과 성전의 의미를 되새기며 우리 자신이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팔 절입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게 하라. 이 말씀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세에게 성막 건축을 명령하신 장면입니다. 성막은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나는 동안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곳이었고, 성전은 그 연속선 위에서 세워진 거룩한 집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기에 온 우주 어디에나 계시지만 그분은 백성이 그분을 예배하며 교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장소를 마련하셨습니다. 미시나 미드도트는 성전의 구조와 규례를 상세히 기록하며 성전의 모든 공간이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하심을 드러내도록 설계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미드라시 라바는 성막과 성전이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사이의 사랑과 언약의 표징이라고 강조합니다. 성막과 성전은 하나님 아버지의 임재가 가운데 있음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신약에 이르면 사도 바울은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즉, 오늘날 거룩한 성전은 건물보다 먼저 하나님 아버지의 영이 거하시는 성도의 삶 속에서 나타납니다. 거룩한 성전으로 산다는 것은 우리의 말과 행동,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께 드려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오늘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따라서 내 삶을 깨끗하게 지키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로 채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예배의 자리를 소중히 여기며 공동체 안에서 함께 주님의 임재를 경험해야 합니다. 성전의 거룩함은 일상의 거룩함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함께 생각해 봅시다. 나는 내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임을 얼마나 의식하며 살고 있습니까? 내 마음과 삶의 어떤 부분을 정결하게 해야 할까요? 예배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은 무엇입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를 성령의 전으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마음과 생각과 행동이 주님이 거하시기에 합당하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의 임재 안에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공동체 예배 속에서 주님의 거룩함을 더욱 깊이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살아가시길 축원합니다. 혹시 오늘 말씀이 마음의 울림이 되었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함께 말씀 안에서 성장해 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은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한 통로가 됩니다.